자, 첫 번째. 부정적분의 성질. 자, 부정적분의 성질. 자, 부정적분의 성질을 이제 얘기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걸 먼저 해야 되냐면, 이렇게 large f prime x를 미분하면, large fx를 미분하면 small fx가 된다고 가정하고, 자, large g prime x, gx, large gx를 미분하면 small gx가 된다고 요렇게 가정을 하고, 요 가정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요 가정으로. 자, 그럼 첫 번째 성질이니까, 자, integral k의 fx의 dx다. 이렇게 fx의 dx다. 어떤 함수의 실수배, 자, 어떤 함수의 실수배를 하고 난 다음에 적분했더니 이 말이지. 자, 어떤 함수의 실수배를 하고 난 다음에 적분했더니 이런 거지. 자, 그러면 자, 무엇을 미분했기에 이렇게 됐나 이거거든. 자, 무엇을 미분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나 이게. 그럼 이게 뭐냐면 바로 k의 large fx자. 요걸 미분하면, 그지? 요걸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 자, 요걸 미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요걸 미분하면. 그래서 여기 요것을 미분하면 이렇게 되니까 이것의 이름이 뭐냐면 이것의 이름이 kfx의 자, 부정적분이다. kfx의 부정적분이다. kfx의 부정적분이다. 이렇게 한 거지. 그래서 아, 너를 미분했더니 이렇게 되었다. 이렇게 한 거지. 너를 미분했더니 이렇게 되었다. 이렇게 한 거지. 아, 너를 미분했더니 이렇게 된 거다. 자, 그런데 이제 이쪽에서 자세히 보면, 자, 이것은 또 뭐가 같냐면 이렇게 볼 수도 있어. 여기가 k가 이렇게 있고, 그지? 요거만 봐, 요거만 보면 large fx. 이 large fx는 뭐냐면, large fx는 바로 그냥 요것도 뭐냐면 요거는 fx의 부정적분이거든, 요거. 이게 뭐냐면 small fx의 부정적분이야. 그래서 요걸 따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자, small fx의 부정적분을 기호로 어떻게 썼냐면 이렇게 썼잖아. integral fx의 dx 이렇게 쓰다. 자, 당연한 것 같은데 조금 그 차이를 느껴야 된다, 그지? 그래서 결론. 자, 아직 잘 모르면 결론만 잘 기억해도 좋지. 어떤 함수의 실수배지. 어떤 함수의 실수배의 부정적분이지. 어떤 함수의 실수배의 부정적분은 그 부정적분의 실수배 한 거와 같다. 이렇게 한 거지. 부정적분의 실수배를 한 거와 같다. 이렇게 한 거지.
자, 예를 들자면 이런 식이야. 뭐냐면 우리는 지금 적분하는 거 두 가지는 배웠어. integral x의 n제곱의 dx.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되나 했을 때 n 플러스 1분의 1에 x의 n제곱만 배웠어. 이렇게 한 거지. 그 다음에 뭐야? integral 1에서 dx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되나요? x 이렇게 한 거지. x 플러스 1, x 이거 플러스 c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 뭐를 안 배웠냐면 예를 들어서 자, 2x가 있어. 2x. 2x를 적분해 보세요. 이렇게. 2x를 적분해 보세요. 이건 아직 안 배웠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걸 적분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두 배의 x의 dx 이렇게 놓고 풀어야 된다는 게 바로 이 부정적분의 성질이라는 거지. 자, 예를 들어서 볼게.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좀 쓰는 걸 해볼까? integral 2x의 dx를 해보자. 이렇게. 2x dx. 그래서 이것의 적분은 뭐가 같냐면 어떤 함수의 두 배 한 거는 두 배의 integral x의 dx와 같은 거야. 이 말이지 지금. 그래서 이게 두 배가 되고 요거를 적분해주면, 자, 요거를 적분해주면 여기에 보시면 1제곱이거든. x의 1제곱. x는 x 1제곱이거든. 그럼 1 플러스 1, 그지? 2분의 1, 이렇게. 2분의 1. 2분의 1. 그 다음에 여기 x의 1 플러스 1 제곱, 이렇게 한 거지. 아, 1 플러스 1 제곱, 이렇게 한 거지. 그래서 x를 적분하면 여기 1이잖아. 그지? 1. 1 플러스 1분의 1, x의 1 플러스 1, 이렇게 한 거지. 그리고 여기에 적분상수가 이렇게 붙어. 적분상수가 붙어. 이렇게 한 거야. 그러고 난 다음에 2를 한번 곱해봐. 이렇게 한 거지. 2를 한번 곱해봐. 그래가지고 요걸 적분해보면 뭐냐면 2가 이렇게 곱해지니까 x의 제곱 플러스 2c 이렇게 된 거야. 2c 이렇게. 자. 완전 FM대로 풀었으면 지금 이 풀이로 푸는 거야. 근데 지금 뭘 했냐면 이것이 같다라고 이제 이거 적분할 때 그냥 이거 적분한 거 같다라는 게 된 거거든. 너를 적분한 거와 너를 적분한 게 같은 거야. 자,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적분해도 된다는 말이냐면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지. 자, integral 2x의 dx인데 이거 그냥 적분해도 된다는 거야. 이거 그냥 적분하면 뭐 적분한 거 같냐면 너만 적분해서 2를 곱해준 거 같은 거야. 이렇게 적분하면 된다는 거지. 그럼 너를 적분하면 얼마냐면 바로 2분의 1 x제곱이거든. 2분의 1. 그러니까 바로 계산하면 2분의 2, 2분의 2네. 2분의 2, 2분의 2 사라지네. 이렇게 한 거지. 그래서 아, 그냥 x, 1 플러스 제곱이네. 아, 플러스 c네. 이렇게 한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적분의 성질을 모르면 학생이 물어봐. 선생님, 푼 거는 답이 이렇게 나온대요. 내가 푼 건 답이 이렇게 나왔어요. 뭐가 잘못됐나요? 이렇게. 잘못된 게 아니라 똑같은 거야. 적분은 이 부정적분의 상수항만큼의 차이가 있는 거야. 이렇게. 상수항만큼의 차이가 있다. 이렇게. 한 개 더. 자, 두 번째. 자, integral 요렇게 해가지고, 자, 여기서, 자, fx, fx 플러스 gx, fx 플러스 gx, 요렇게 해서, 아, dx, 이렇게 나왔어.
자, 무엇을 미분했기에 이렇게 된다. 여기 쓸게. 자, 무엇을 미분했는데 이렇게 된다면, 아, large fx 플러스, 아, large gx를 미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너를 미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된 거지. 자, 너를 미분하면 이렇게 됐기 때문에 너의 이름은 뭐냐면 fx 플러스 gx의 이거의 자, 부정적분이라는 거지. 요거의 부정적분이다. 이렇게. 요거의 부정적분이다. 이것의 이름이지. 그러니까 너의 이름이 뭐냐면 fx 플러스 gx 부정적분이야. 너를 미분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거든. 오케이. 자, 그런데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요거의 이름은 뭐냐면 요거의 이름은 바로 fx의 부정적분이야. 여기 너의 이름은 뭐냐면 gx의 자, 부정 적분이 되는 거지. 너의 이름은 gx의 부정적분이 되는 거야. 이렇게 한 거지. 자, 그러면 이 large fx, 이게 뭐냐면 small fx의 부정적분이거든. 근데 이거 우리 기억하잖아, 이거. 아, 이거 기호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 아, integral fx의 dx. 여기 이름 뭐야? small fx의 부정적분이다. 이렇게 한 거지. 너의 이름 뭐야? 너의 이름이 gx, 아, gx의 부정적분. 이 관계가 성립한다는 거지. 자, 그러니까 뭐냐면 너를 적분하시오라는 말은 뭐냐면 그 각각의 적분하는 거 같다는 거지. 반대로 그 각각의 적분을 하시오 그러면 한 개로 묶어서 이렇게 적분할 수 있다. 이렇게 한 거야. 오케이. 자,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integral 3x의 제곱에 dx. 자, 마이너스, 자, integral 4x 마이너스 4의 dx 이렇게 주어졌다 봐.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저기 문제는 어떻게 줬냐? 반대로, 자, 다시, 뺄셈 안 했으니까 다시. 만약에 여기가 뺄셈이야. 여기 뺄셈이 주어졌어. 이렇게 뺄셈이. 여기 뺄셈이 주었으면 여기 뺄셈이겠죠. 이렇게. 여기 뺄셈 주었으면 뺄셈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문제가 이렇게 주어지면 이렇게 하나로 만들어서 문제를 풀 수 있다. 이 말이거든. 이렇게. 그러면 이걸 하나로 만들면 이렇게 integral 3x의 제곱에 마이너스 4x 4 이렇게 모아서 적분할 수 있다. 이렇게 한 거지. 저렇게 하나로 모아서 적분할 수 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바로 적분하면 되는 거죠. 이거 적분하면. 3분의, 3분의 하니까 3, 4 약분되는, 아, x의 세제곱 이렇게 차수가 하나 높아지는 거지. 여기 보이냐, 지금 1이 있거든. 1이 있단 말이야. 2분의, 이렇게 1 플러스 2분의 2분의 4니까 뭐야? 아, 마이너스 2, 1 플러스 1, 여기 제곱 이렇게 한 거지. 이걸 보이지 않지만 여기 뭐야? 곱하기 1이 있단 말이야. 4 곱하기 1이거든. 4 곱하기 1. 1은 적분하면 x가 된단 말이야. 아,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돼? 4x 이렇게 한 거지. 4x. 그리고 부정적분에서는 아직 항상 신경 써야 되는 게 적분하고 나서 뭘 붙여줘? 아, 적분상수 c를 붙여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적분상수 c를 붙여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하지. 자, 예를 들어서 자, integral x-1분의, 자, x-1분의, 자, x의 제곱, x제곱. 그 다음에 아, dx 마이너스, 자, integral x-1분의 마이너스 1의 dx 이렇게 나왔다고 봅시다. 그러니까 이렇게 합차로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 이거를 아, integral 마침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분모 똑같네. 아, x 마이너스 1분의 이렇게 x 마이너스 1분의 그런 다음에 x의 제곱 마이너스 1에 아, dx다 이렇게 x의 제곱 마이너스 1에 dx다 이렇게. 그랬더니 뭐야? 인수분해 되네 이렇게 이제 인수분해 되네. 요거 인수분해 하면 어떻게 돼? 인수분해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이렇게 나와요. 아하. 그 약분 되는 거지. 오, 두 개 약분해버려. 그러면 integral x 플러스 1의 dx 이걸 적분하면 되겠다. 이렇게 한 거죠. 자, 그러면 1이야. 아, 1 플러스 1분의 5, 2분의 2분의 1 이렇게 한 거지. 1 플러스 1이야. 오, x의 x의 제곱이다. 이렇게 한 거지. x의 제곱이다. 이렇게 한 거지. 그리고 뭐야? 너 적분하면 x야. 이렇게. 너 적분하면 x야. 이렇게 거지. 1은 적분하면 x야. 그지? 그리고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항상 적분상수 c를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적분상수 c를 붙여주면 되는 거야. 한 개만 더 해보고 이제 넘어갑시다. 자, 예를 들어서 integral fx의 fx의 dx, integral fx의 dx, 그리고 x의 fx, x의 fx, x의 fx 플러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4x 이렇게 되면 4, 아, 그냥 4 이렇게 나왔어. 자, 그랬을 때, 자, 플러스 4인데 이렇게 됐을 때, 자, f의 0은 1이다라는 조건도 하나 주었어. 그런 다음에 f2를 구하래. 다시 요거는 콜마 합시다. 이렇게. 자, f의 2의 값을 한번 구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하나 다시 한번 이거 한번 이렇게. 아, 이거 한번 아까 했지? 형님 먼저, 먼저 곱의 미분법. 다시 한번. 자, fx에다가 gx 곱해진 거를, 그지? 곱해진 걸 미분하면 뭐야? 형님 먼저 f'x에 gx 이렇게 그대로 써주고, 그 다음에 fx 그대로 한번 써주고 뒤에 미분하면 되는 거야. 이거 있잖아, 그지? 그 다음 아까 뭐 했어? 이게 fx에 fx인데 fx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적분하고, 그지? 적분하고 뭐야? 그 안에 앞에다가 미분 한번 해주면 적분하고 난 다음에 미분하면 어떻게 돼? 적분하고 난 다음에 미분하면 앞에 거, 안에 거 그대로 나와. 이렇게 하자. 안에 거 그대로 나와. 이렇게 하자. 안에 거 그대로 나와. 적분하고 미분하면 안에 거 그대로 나와. 이렇게 한 거지. 자, 그래서 이제 뭘 할 거냐면 양변을 그냥 미분을 해버려. 이렇게 양변을 이렇게 미분을 해버릴 거야. 양변을 미분해버려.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적분하고 나서 또 미분하는 거야. 이렇게 한 거든. 자, 적분하고 나서 미분하는 거야. 이렇게 한단 말이야. 적분하고 나서 미분하니까 안에 그냥 쏙 나오면 되는 거야. 이거 미분하면 그냥 F에서 그냥 딱 나오면 돼. 이렇게. 자, 그런데 이제 여기가 포인트다. 여기 요거. 요거. 근데 여기는 뭐 곱셈이야. 이게 x에 대한 두 함수의 곱이지. 그러면 이거 곱의 미분법 이걸 이용해줘. 이거 미분. X 미분하세요. X 미분하면 1. X 미분하면 어이! <laughs> 어이! 이렇게. 거기 권투 시합을 하다가 막 계속 꺼놨고 이러면 심판이 그래. 어이! 이렇게 해요. 어이! 경고 한번 줍니다. 어이! <laughs> 요즘 권투를 거의 안 하지. 자, 미분하면 뭐야? 1이야. 아, 1이야. 그리고 fx 그냥 써주세요. 한번 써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x 그냥 한번 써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뒤에 거, 형님 먼저. 아니야. 아우 먼저 해서 f prime x. 이렇게 미분하는 거지. 여기. 곱의 미분법. 곱의 미분법. 아주 중요한 곱의 미분법. 아마 곱의 미분법은 기말 나올 겁니다. 아마 고까지 딱 나올 거예요. 고까지. 곱의 미분법까지. 우린 적분 다 나올 겁니다. <laughs> 끝까지 해놔야 됩니다. 아유, 숨차다, 숨차. 문과 입장에서 상당히 숨찬 겁니다. 적분까지 다 끝낸다는 게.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뭐, 숨차다 생각하시면 안 되고. 여기다가 플러스, 미분하세요 하면, 미분하세요 하면, 아, 3x의 제곱. 미분하세요. 4x 이렇게 해. 미분하면 0, 끝. 이렇게 하지. 그랬더니 마침 뭐야? 오, 너하고 너는 사라지네. 이히, 사라졌어. 이렇게 한 거야. 자, 그거 난 다음에 이것만 남기고 후 넘겨주면 x f prime x, x f prime x. 이거 조금 어려운 문제였다. 이거 이항시켜버리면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4x 이렇게 되죠. 요걸 두 쪽으로 이항시켜버린 거야. 이렇게 따라오고 있지? 뭐 필기를 엄청나게 빨라요. 막 던져가면서 막 이렇게. 막 필기하고 볼펜 던져가면서 막 이렇게.
이게 볼펜 던지는 게 상당히 스트레스가 풀려요. 예. 우리 아들이 내가 1, 2, 3, 4, 5를 가르칠 때가 있어요. 1, 2, 3, 4. 와, 이거 1, 2, 3, 4, 5를 가르치는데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유치원 때인 거로 7살 때는 기억하고 있는데, 원래 조기학습을 시키잖아. 초등학교 들어가서 배우는 게 아니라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이거 가르치잖아. 6살, 7살 때. 그래서 1, 2, 3, 4, 5를 가르치는데 얼마나 이게 힘든 걸 깨달았어요. 이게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네가 세상에 속으로, 네가 세상에 수학 선생님 아들이 맞냐? <laughs> 그럼 우리 아들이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laughs> 대통령 아들은 다 대통령이 돼야 되냐? 막 이러면서 <laughs> 무서워요. <laughs> 그게 그때 9살 때인가 8살 때 나한테 반박한 거예요. 막, 어? 내가, 응? 네 수학 선생님 아들이 왜 이래? 그럼 대통령 아들은 다 대통령 돼야 되는 거야. 막 이러면서 이렇게. 그래서 뭔 얘기도 또, 산점부 가면 안 된다. 다시. 그래서 이제 이거요. 그래가지고 뭐 했냐면, 이 볼펜 던지는 거 있잖아요. 이거. 팍, 이 스트레스 풀려요. 던져라, 그냥. 팍 던지면 앞에 탁, <laughs> 어떤, 또 신문 많이 갖다 놓고 방에. 그래서 가르치고 나면 애 스트레스 받거든. 스트레스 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신문 많이 갖다 놓고 막 찢어요. 막, 확 찢어. 내가 먼저 시범을 보여줘요. 신문 확 찢어라. 이게. <laughs> 아들 옆에 있다가 막 지금 확 찢어요. 막 이렇게. 볼펜 던지고 종이 확 찢어가면 스트레스 풀리거든. <laughs> 어차피 또 화장실 가가지고 <laughs> 전부 막 종이 막 뜯는 거 아니야? 그 이면지 같은 게 있잖아. 막 확 찢고 이러면 스트레스 풀린대요. <laughs> 한 장씩 촥 하면서 이렇게 촥 하면 스트레스 풀린대요. 자기 전에 스트레스 풀고 주시면 제가 말합니다. <laughs> 내가 그때 그러지 말고, 이게 학원 갔다 오더니 집에 있는 종이를 다 뜯고 야 다녀. 그래서 학원 뜯고 넣어. 이러지 말고. 자, 여기 양변 x를 다 약분해버려. X를 약분해보니 뭐야? F prime x, F prime x. 이렇게. X 약분하니까 3x. 자, x 약분하니까 플러스 4. 이렇게 한 거지. 야, 요 문제 아주, 기말고사 아주 유력한 문제다. 아, 좋은 문제다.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뭘 구해야 되냐면, fx를 구해야 되거든. Fx를. 그럼 다시 이걸 어떻게 하냐면, 너를 적분해. 어허, 너 적분하면 fx 되는 거지. 너 적분하면 fx. 이렇게 하는 거지. 너 적분해. 너 적분하면, 아, 2분의잖아. 2분의. 2분의니까 마이너스 2분의 3x의 제곱 이렇게 되지. 보이잖아. 저기 1이 있잖아. 그지? 너 적분하면 뭐야? 4x. 이렇게 4x. 이렇게 되지. 그리고 뭐야? 항상 기억해야 되는 거야. C. 오케이. C 해주는 거. 아, 적분상수 C 해주는 거 잊어버리지 말자. 이렇게. 적분상수 C 해주는 거 잊어버리지 말자. 그랬더니 F0 1이네. 아, 뭐야? C가 1이네. 이거. C가 1이네. 이거. C가 1이구나. 이렇게 되지. 2 대입시켜. 4. 2. 마이너스 6. 8. 아, 2가 답이다. 이렇게. 3이 답이다. 여기 1이 있었고, 여기 1, 색깔, 3. 그래서, 아, 3이 답이구나. 이렇게. 3.